바로 바로 힘 받고 그대로. 그렇지, 그대로. 그렇지. 들어가, 비벼. 들어가, 비벼. 들어가, 비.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아, 나와봐 진짜. 오늘 해볼 게임 International Space Banana 출발해보겠습니다. 이거 사운드 트랙 이십만 원이에요? 개발자가 유관장인가? 해먹자! 이건가 혹시? 잠깐, 이게 난가?
Oh no. Oh God.
이게 지금 말하고 있는 사람인데 우주연구소에서 연구하다가 실수로 바나나가 돼버렸습니다.
Ah, God. I. I'm a banana?
바나나?
I must have missed a character. I must have.
어, 이 컨트롤. 와, 이 컨트롤 생각보다 그게 같네? 어, <laughs> 재밌겠는데?
미쳤어!
좋아, 조작감 합격점. 어, 앞으로 좀 가! <laughs> 아, 왜?
태초마을이야.
<laughs> No!
이제야 도착했어, 피카츄.
최고의 커피가 뭐냐고요? 라이트모카. 실수로 바나나가 되어버린 인간의 자신의 몸을 되찾기 위한 여정 출발합니다. 과연 가! 그렇지. 이렇게 밀고 이렇게 밀고. 그렇지. 이거지. 어, 감 온다 이제. 오케이. 아, 여기 턱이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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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왼쪽에 더 이상 길이 없네. 와, 씨. 어, 색다른데? 전혀 색다른 느낌의 항아리 하는 느낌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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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재밌어.
<laughs> 아, 근데 해볼만 하다. 재밌다. 근데 이거는 고통스러워서 추천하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재밌어요. 오백오십 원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어, 됐다. 꼈다 꼈다 꼈다. 살짝 살짝 살짝. 오케이. 가자. 어디로 가야 돼 이거? 길이 없는데? 저 빨간 문 열어야 되나? 저 빨간색 줄이 좀 수상한데? 저 줄 따라가면 여는 거 있는 거 아니야? 자, 맞, 맞아요. 빨간색 저 따라가는 거 맞는 것 같아. 저, 아, 저기 있다. 빨간 버튼 있다. 최초로. 아, 꼈어! 야! 안 돼! 잠깐만! 진엔딩인가? <laughs> 잠깐만. 왜 점점 더 껴? 안 돼! 나와! 나와! 아, 빼, 빼! 빼라고! 나와! <laughs> 아이씨. 어, 됐다. 아, 나와, 나와, 나와. 나왔다.
자, 됐다. 이대로, 그렇지, 이대로. 그렇지. 오케이. 한 번에. 나이스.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씨, 또 꼈어, 씨. 아, 아, 진짜 그만. 아, 아, 나와! <laughs> 엔딩 몇 개? 살짝만 건드려. 그렇지. 어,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힘 살짝만 받은 상태로 몸을 펼쳐. 이대로 기다려. 조금씩 올라가고 있거든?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빠져나갈 수 있어. 그리고 이거를 밀어. 오케이. 됐어. 이 상태로 대기하고 있다가 벽을 밀치고 앞으로 가는데 왜 또 일로 오지? 어, 불안한데? 아씨, 그만. 여기 말고 딴 데로 좀. 아, 안 돼! 너무 뒤로 안 돼! 여기서 버텨. 밀어! 아, 왜 자꾸 여기 걸리는 거야? 아, 누가 뒤에서 밀어줬으면 좋겠다. 씨. 아이, 그지 같네. 살아있는 사람 아무도 없는 거야? 나만 바나나야? 아이씨, 나 죽어버려. 오케이. 어, 뭐가 돈다, 야. 뭐가 돌아.
Damn it.
됐다.
Damn. Damn.
아! 아, 저, 씨. 저 기계식. 어, 어, 야. 지금이야. 몸 걸쳐. 아이, 걸쳐. 그렇지. 걸쳐. 오케이. 됐다. 올라가. 올라가. 아, 밀지 마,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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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 아! 걸쳐. 그렇지. 걸쳐. 그렇지. 한 번에. 한 번에 가자. 끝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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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 많이 갔어. 아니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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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아니, 늦은 거 아닐까? 여기서 다시 타고 올라가는 건 솔직히 불가능이잖아. 한 바퀴 돌아서 나가는 거. 전략. 안 돼! 이쪽 말고! 이쪽 말고! 아, 이 정도로는 솔직히 별로 고통. 가자! 가자! 아, 좀 가자! 아우, 진짜 좀. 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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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아, 왔어요. 자. 아, 저 중간에 저, 아, 저 의자를 한번 딱 걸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역시. 어, 이게 버튼인가? 이게 버튼인가 보네? 맞아? 다시 가. 제발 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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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쳐. 다 알아, 다 알아, 다 알아, 다 알아, 다! 아우, 진짜. 씨. 앞으로 간다. 요대로, 요대로, 요대로. 박아! 꼬라, 꼬라 박아! 야, 됐다! 눌렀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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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걸쳐. 아, 아니야. 걸쳐. 아. 아. 야, 이십 분 룰 안 지났나? 아, 적당히 하고 이제 런 치고 싶다. 이 맵만 깨자. 맵 여러 개인 것 같은데 하나만 딱 깨겠습니다. 욕심 없어요. 큰 욕심 없습니다. 예. 딱 이 정도만 딱 여기만 딱 깨면, 아, 어디까지 가? 그만! 그만 가! <laughs> 걸, 아, 여기를 좀 걸쳐! <laughs> 제발 다시 돌아간다! <laughs> <laughs> 짜증나. 야! 오케이. 야! 어. 아, 나 진짜 우주 개발돼도 우주 안 갈래. 지구가 짱이야. 우주 뭐하러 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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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laughs> 됐다. 아! 아! <laughs> 씨, 구멍 개좁아. 아! 아! 아, 저기만 딱 걸치면 좋겠는데, 꼭다리가 딱 저기 딱 걸치면 그냥 딱 들어가는데 지금 바로, 바로 힘 받고. 그대로, 그렇지, 그대로. 그렇지, 들어가, 비벼. 들어가, 비벼, 들어가, 비, 아우, 씨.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아, 나와봐, 진짜. 그대로 걸쳐서 올리고, 비비고, 됐다! 됐다! 와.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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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바나나를 왜 가지고 와가지고, 씨. <laughs> 아, 그래. 차라리 그, 그렇게 맞다. 어. 아, 바나나가 이렇게 그래도 굴곡이 있으니까 지금 휘어 있어가지고 어디 걸쳐가지고 날아가기가 좋아. 달걀이었어 봐. 어? 어, 아, 어, 아, 어, 아, 아, 아! 야, 진짜 안 보인다고, 진짜. <laughs> 이대로 가만히 가. 우주선처럼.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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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컴퓨터 여러 대인데? 다 어디 갔냐? Hey, human! Hey! 다 어디 감? 바나나인 나만 두고 다 어디 갔냐고. 아, 왜 뒤로 가? 아, 이번 스테이지만 깨고 빨리 지우자. 그냥, 아, 어디까지 가! 여기 얼마나 힘들게 나왔는데! 어디까지 가! 그만! 멈춰! 아, 진짜 추천이야, 이건 진짜 강추. 님들 강추. 사세 빨리 오백오십 원. <laughs> 빨리. 니들도 하고 있다고 말해줘, 제발. <laughs> 오케이. 거의 끝난 것 같다. 거의 깼, 깼을 것 같은 느낌? 이제 이 정도 왔으면 이제 이 스테이지 하나 깰 때 됐지, 이제. 깨, 깼지, 그지? 삭제하자, 이제 빨리. 아, 씨. 그러니까 왜 이렇게 넓어? 왜 이렇게 해자로 만들었어, 게임을? <laughs> 한 달 내내 즐기겠어, 이거? 아주 그냥. 아, 이 와중에 컨트롤이 늘고 있는 내가 싫어. <laughs> 점점 바나나가 되어가는 내가 싫다고. <laughs> 아우, 다 때려치고 싶네. 아, 근데 유종의 미 하나는 깨야지. 어, 그래, 하나는 깨자. 유종의 미 걷어야지. 어, 이각 이대로? 이대로 통과하나요? 공중 컨트롤 해가지고. 아, 어림없죠. 아, 아, 안 돼. 여, 여, 여기서 왔다. 기회 왔다. 왔다. 이대로, 이대로 올라가. 올라가서 여기서 비벼가지고 여기서 걸쳐서 돌리고, 그렇지.
God, that was so
와우, 씨. 써? 어디 끝인 것 같아. 야, 끝이다. 야, 재밌습니다.
Oh my god. I just remembered something else.
와,
I just remembered something. I just got a big, big memory flashback.
바나나 대보기. 예, 여기까지입니다.
Wow, wow, wow.
재밌네요. 음, 추천드려요.